거고요. 이제 저희 이제 일 인 유튜버를 이제 겨냥해서 이번에 새로 만든 거예요, 이거는.
이, 는. 아, 일 인 유튜버를 위해서 어떤 게 지금 만든 거죠?
어, 이 보시면 이게 이, 이렇게 한 제품이거든요. 이, 이 채널 조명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이 세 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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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채널 하나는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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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고요. 하나는 이거.
음, 음. 거기 이제,
두, 두 개를 구성해서 이제 자기 컨텐츠 쓸 수 있, 찍을 수 있게 이렇게 컨트롤러까지 해가지고 색상 조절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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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슬리프 모드는 잠깐 쓰지 않을 때 잠깐 끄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음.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 유튜버를 위해서 조명 두 개에다가 조종기 하나 있다 이거죠.
네, 네, 컨트롤러까지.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비용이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 지금, 아, 이게 아직 출시가 된 건 아니고요.
네.
어, 와디즈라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 예, 거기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최종 십칠만 원부터 이제 정가는 이십사만 원인데, 지금 이제 와디즈, 네, 사만 원입니다.
What is funding? 네. 음. 요 이렇게 세트가 이십사만 원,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네.
아니죠. 그렇게 비싼 건 아니고.
어.
아, 하나 안 보여드린 게 있는데, 이게, 이게, 소프트 박스가 이렇게 접혀요.
아, 포트박스도 같이요?
소프트 박스. 이거 소프트, 예, 이게 엄, 이게 소프트 박스를 달아야 이제 빛이 부드럽고 균일하게 나오거든요.
소프트박스로? 그렇죠. 예.
근데 원래 이런 거는 별도 구매를 하셨는데 여기 다 포함되어 있어요.
아, 소프트박스까지?
예, 이게 접이, 접, 이게 접, 접히기도 해서 부피도 작게 이제 휴대도 간편하고, 예, 예, 맞네요.
음. 그것까지 포함되고, 그래서 지금 What is funding으로 가격이 얼마요?
예, 십칠만 원부터.
십칠만 원부터?
네.
그러니까 이제 숫자에 따라서 와디즈가 이제 가격이 책정이 되니까.
그렇죠. 이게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 얼-, 그러면 지금 현재로서는 가격이 얼마입니까?
아직까지 십칠만 원입니다. 몇 대 안 남았어요.
아, 십칠만 원.
예, 이제 한, 한 열 대 남았나요? 열 대 지나면 이제 십구만 원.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배송은 언제 되는 거죠?
구월 초에 합니다.
구월 초에.
예, 구월 초부터 이제
음. 삼각대는 같이 포함된 건 아니죠?
삼각대 놓고 이게 달, 이게, 이거 들어있어요. 이거. 이거.
아, 집게가?
예, 집게, 집게. 이게, 이게 들어있어요.
집게까지 포함.
예, 집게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음, 음. 그러면 이거를 일반 크리에이터 일 인 미디어한테 하는 거고, 그리고 다른 또 주력 제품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이건 완전히 이거는 이제 전문가용이라고 해야 되나?
아,
색깔 다 나오고.
예, 그렇죠. 이제 이쪽부터는 이제 전문가용인데, 어, 보시면 이제 flexible 조명이라고,
음. 네. Flexible. 아, 막 접혀지네.
예, 이게, 이게 조명이 휘어요. 이게 휘어지기도 하고, 뒤에 이게 있어서 이제 붙일 수도 있고, 벽에 붙여서 쓰실 수도 있고, 예, 이건 약간 좀, 좀 전문가가 쓰시는 조명인데,
어, 그렇네. 음, 음, 아, 어, 음. 전문가가 쓰기엔 좀 너무 근데 불빛이 약하지 않나?
광량도 일단,
어우, 세네.
아, 세구나. 음,
여기에 소프트 박스라는 게 이거고요.
음. 그럼 이제 주로 이걸 지금 하고 있는 거네, 지금 현재로서는 판매가.
네, 저희는 주력 상품들이 이제 조명.
조명.
예.
그리고 이제 어찌든 간에 이제 좀 소, 일 인 미디어 유튜버를 위해서는 좀 작은 걸 일단 이번엔 낸 거고.
예, 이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음, 음.
하시면 안 되고.
요거는 세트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가격이요.
네.
이게 한 팔십, 팔십만 원 하고요.
음.
네.
컨트롤 박스까지 포함해서?
네, 그, 네.
네, 다 해줘요. 가방에 들어있어요. 이동할.
음, 컨트롤 박스는 저걸 주는 거예요?
네.
네, 요거.
그거 하나에 이거 하나.
이거 그 브라켓하고 요런 이제 디퓨저 박스. 요 소프트 박스는 별매고요. 디퓨저는 들어가 있고.
디퓨저 하나 들어갔고 이거 하나 들어가 있고.
예, 이거 브라켓하고.
근데 이건 기본적으로 한 두 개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이거 세 개 세트가 있어요. 그게 제일 많이 나가요.
아, 세 개 세트로.
예, 이게 이제 이거 그냥 싱글 세트를 한 열 개씩 사가시는 분들도 있고, 드라마 하실 때 드라마 좀 다르게.
음,
그리고 이제 프로덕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세 개 가방에 하나 들어있는 거 있어요.
음, 음,
그거 많이 사가셔서 세 개 세트로 그냥. 사실은 그 프로덕션이 아니라 렌탈샵이 많이 사가죠.
음. 렌탈샵에서.
예, 렌탈샵에 신사동 이런 렌탈샵에서 세 개 세트 가져가다 오면 손님이 오시면은 그거 하나 들고 가요.
음, 렌탈로 해주는 거예요?
예, 렌탈샵에 저희 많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보통 렌탈에서 한두 번 써보시고는 사버리시죠.
음,
렌탈 며칠 하고 나면은 이거 값인데 하루에 삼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렇지.
그러면 뭐 렌탈 많이 하시죠.
아, 이것도 렌탈에서 파, 비즈니스를 하는구나. 어.
예, 그럼요. 렌탈샵 가면은 조명 렌탈 많이 하죠.
음,
드라마 하실 때 레-, 이런 조명이 한 이삼십 개씩 필요하거든요.
아, 이삼십 개나 필요해요?
그럼요. 왜냐면 이제
벽에 붙이는 게 이제 특별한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flexible한 게.
그건 아니고요.
음,
이제 일반 조명들은 좀 하드하고 딱딱하잖아요.
음, 음.
그럼 이제 이게, 이게
아, 소프트 하니까 말 그대로.
그렇죠. 이게 들어보시면은 들어보세요. 가볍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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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조명이 열 개라고 생각해 보세요. 무거운 거. 인력이 한 세네 명 조들이 뛰어다녀요, 같이.
음, 음,
이거면은 한 사람이 열 개도 들고 가요.
음.
그리고 이게 가벼, 밝기는 뭐 괜찮고, 그리고 이게 flexible이라서 내구성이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밝기도 어, 괜찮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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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괜찮아요. 이렇게 밟아도.
아, 그 정도로, 어, 그 정도,
이런 게 없죠. 오히려 그 딱딱한 조명도 이게 잘 쓰러지거든요. 바람에.
음, 음, 음,
그럼 박살나요. 많이 깨먹어요. 이거는요 괜찮아요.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떨어져도 안 망가지니까. 이게 오히려 안전하죠.
아, 음,
오히려 사람도 안 다치고. 조명 이거 크게 올렸다가 넘어지면 스태프들 넘어지면 머리 다치잖아요.
음, 아, 그 가장 지금 현재 인기 제품이, 효자 상품이 이거네, 지금 현재.
이거는 괜찮아요. 오히려 안전하기도 하고 모든 면에서 장점이 많. 그럼요. 예, 이거예요. 이거예요.
아, 이거네.
그래서 여기에 지금 한 세트에 얼마라고요?
이게 팔십팔만 원이에요, 소비자 가격이.
팔십, 팔십팔만 원.
예. 네.
그러면 나중에 요것만 따로 구매하고 싶을 때는?
하나만 별도로 판매해요, 저희가.
그러면 이 하나에다가 몇 개까지 연결했을 수, 하나에 하나씩?
하나뿐이 안 돼요. 예. 예.
아,
하나에 하나씩. 그리고 이제 여러 개 컨트롤하면 디엠에스 포트 있으니까 디엠에스로 컨트롤할 수가 있고요.
아, 아, 그렇게 되는구나.